안녕하세요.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연구하는 키엄마예요. 어제는 예, 호박 농장에 가서 이그만 큰 호박도 구경하고요. 또 이렇게 조그만 호박, 단호박도 있고 이렇게 호박도 구입하고 그렇게 했어요. 호박이 엄청 아름답더라고요. 오늘은 몸에 좋은 단호박과 함께 병아리콩, 현미 찹쌀 등을 재료로 하여서 고소하고 맛있는 영양 단호박죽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어요. 단호박은 이름 그대로 맛이 있고 달고 여러 가지 요리에 많이 먹어요. 단호박은 보통 호박보다도 열 배 이상 여기 영양분이 있어요. 임산부가 예, 산후조리할 때 호박을 삶아 먹으면 부기가 빠지고 몸이 가벼워져요. 독소를 배출해주고. 그래서 아마 많이들 드셨을 것 같아요. 저도 예, 많이 먹었어요. 단호박은 칼로리를, 칼로리는 아주 낮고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포만감을 주며 콜레스테롤을 낮춰 지방 축적을 막아주기 때문에 단, 어, 다이어트에 좋고 변비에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또 단호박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서 애호박과 늙은 호박보다 열 배가량 더 베타카로틴이 많아가지고 암을 예방하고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단호박은 어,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해서 심장에 아주 좋아요. 또 비타민 A가 풍부해서 우리 시력을 좋아지게 하고 눈에 아주 좋습니다. 먼저 현미 찹쌀은 이래 하루 전에 물에 담가 불러줍니다. 찹쌀로 해도 되는데 현미 찹쌀로 하면은 더 고소하고 맛이 훨씬 좋아요. 한번 해보시면은 아마 깜짝 놀라게 고소하고 쫀득한 그런 맛이 나요. 그래서 저는 현미 찹쌀을 이용합니다. 또 어, 팥과 예, 병아리 콩은 미리 푹 삶아서, 어, 팥을 미리 푹 삶아줍니다. 또 병아리 콩도 예, 미리 이렇게 삶아주면 됩니다.
병아리를 닮았다고 해서 병아리 콩이라고 불리우는데, 병아리 콩은 예, 밤을 삶아 놓은 것 같이 고소하고 맛이 나며 세계적인 슈퍼푸드예요. 고단백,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여서 우리 혈중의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당뇨병에 너무 좋아요. 고혈압을 예방하고 폐암, 대장암, 유방암을 억제해줍니다. 또 섬유질이 풍부하여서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을 주어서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예, 맛도 좋고 이렇게 영양 단호박죽을 하려고 합니다. 단호박은 그냥 이렇게 칼로 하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 통째로 마이크로웨이브나 찜기에 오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쪄주면 됩니다. 네, 찜기에 찐 호박이 너무 뜨거워서 조금 식혔어요. 그래서 반을 카트했어요. 네, 여기 꼭지는 예, 끊어내주고요. 네, 안에 있는 요 씨도 예, 끄집어내주면 되겠어요. 네, 깨끗이 정리해서 네, 칼, 칼로 예, 이렇게 카트해 주겠습니다. 생구로 하면 굉장히 힘이 들지만 이렇게 쪄주면은 많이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껍질을 좀 벗겨주고요.
네, 이제 적당히 썰어서 믹서에 갈아주겠습니다. 네, 물을 좀 붓고 믹서에 갈아주겠습니다. 음. 네, 그 다음은 예, 찹쌀가루를 두 컵을 뜨거운 물에 익반죽해서 새알을 만들겠습니다. 예. 찹쌀가루는 찬물에 하면은 붙지가 않아요. 잘 아시는 것 같이 뜨거운 물에 이렇게 물을 뜨겁게 해서 부어줍니다. 네, 뜨거운 물로 예, 처음부터 너무 많이 붓지 마시고요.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어, 물을 이렇게 넣어주면 예.
네, 조금씩 물을 넣어가면서 예, 예, 뜨거운 물로 이렇게 조금씩 하면서 새알을 만들려고 이렇게 찹쌀가루에 뜨거운 물로 익반죽해서 반죽이 너무 잘 됐어요. 그래서 예, 새알을 들어, 만들었는데 새알을 크게 만들지 아니하고 버블티에 들어가는 것 같이 이렇게 조그만하게 만들었는데 이게 죽에 들어가면 참 맛있어요. 큰 거보다 더 맛있어요. 그리고 예, 물에 불린 현미는 예, 또 이렇게 갈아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너무 바싹 갈지 말고요. 알갱이가 약간 있으면은 더 맛이 있어요. 현미를 예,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물을 좀 넣고요. 네, 현미를 이렇게 갈았어요. 그래서 이제 예, 갈아준 호박과 호박을 냄비에 부어주겠어요. 또 갈아준 현미 찹쌀 냄비에 넣고 또 병아리콩, 예, 삶은 병아리콩을 좀 넣고요. 또 팥도 잘 삶아진 팥도 예, 넣고요. 그리고 소금으로 간을 좀 해주고요.
예. 만약에 너무 뻑뻑하면은 또 물을 좀 넣어주면 좋고, 아니면은 예, 이미 호박할 때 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잘 끓여줘서 잘 익도록 이렇게 저어주면, 예, 밑에 타지 않도록 예, 잘 저어주면. 네, 단호박죽이 죽이 잘 끓고 있어요. <laughs> 뜨거워서 좀 튀는데, 예, 이제 예, 새알을 만들어준 새알을 넣겠어요. 예, 새알이 떠오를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고, 예, 새알을 좀 작게 만들었어요. 예, 새알이 잘 익어서 위로 떠올라왔어요. 예, 맛있게 완성이 됐네요. 보글보글 끓어서 새알이 위로 떠오르고, 예, 맛있는 단호박죽 담아보겠습니다. 네, 새알이 자그마해서 아주 먹기도 좋고 보기도 좋아요. 예, 여기다가 예, almond, 슬라이스 almond 좀 넣어주고요. cranberry 조금 얹어주겠습니다. 네, 네, 드디어 맛있는 영양 단호박죽이 완성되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시식해 보겠어요.
Oh,
너무 맛있어요.
mm. It's sour, but really good.
어우, 양배추 물김치 너무 시원해요. 네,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영양 단호박죽, 또 유산균 김치랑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